어, 우리가 지금 신명기 말씀으로도 나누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요구하시죠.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솔직히 어릴 때는 아, 왜 이렇게 예수를 믿으면 해야 되는 거 많고 하지 말아야 할 거는 더 많고 그런 생각을 하며 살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주님을 만나고 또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점차 깨달아가는 것은 아, 주님이 요구하시는 다 이유가 있구나. 주님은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구나. 너에게 말하는 것, 너에게 요구하는 것, 너희를 힘들게 하고 고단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책임지기 위함이란다. 내가 너를 책임지고 싶단다. 그러니 나의 손을, 나의 말을 들어주지 않겠니? 이 시간 그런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부어지길 원합니다. 이 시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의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예수님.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내 이름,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어주시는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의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예수님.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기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우리 계속해서 고백합시다. 내 안에 모든 염려는,
내 안에 모든 염려는 절실한 기도되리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주만 온전히 바라봅니다.
내 안에 모든 염려는,
내 안에 모든 염려는
우리의 절실한 기도가 됩니다.
절실한 기도되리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주만 온전히 바라봅니다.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이 시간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합니다. 내가 너희의 삶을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시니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내가 너희의 삶을 인도하겠다 말씀하시니 우리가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기 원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 안에는 답답한 현실의 문제들, 내 안에 어찌할 수 없는 그 갈망함이, 하나님 내가 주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 막막한 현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고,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라고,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십시오. 주의 삶의 무게가 우리를 누르고 답답한 현실 가운데 우리가 지쳐있을 때에 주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찾아와 말씀하여 주십시오. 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삶의 무게가
삶의 무게가 내 맘을 누르고
우리에게 버틸 힘이 없을 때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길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삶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예수로 사는 인생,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예수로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이 시간 계속해서 찬양합시다.
이 땅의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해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시간 여러분들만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땅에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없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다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여호사밧처럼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힘과 용기를 달라고, 두려움 없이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님 가운데 아버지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 우리의 믿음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주님을 향하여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담대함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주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러나 그 길이 쉽지 않기에, 그러나 그 길이 세상 가운데 좁은 길을 미련한 길임을 알기에 이 시간 주 앞에 구합니다. 주님 앞에 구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부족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두려워 떨고 있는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시오. 내가 너희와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하겠다. 내가 너의 시간 가운데 내가 일하겠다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온전히 시간 주님을 구합니다. 온전히 주님을 바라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들이 무엇 때문에 주님을 찾습니까? 이들이 무엇 때문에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까? 주여, 이들에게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이루리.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겠습니다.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네, 우리 주님은 두렵지만 용기를 내어 주님을 선택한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너의 시간 가운데 내가 일하고 있단다. 너의 모든 여정 가운데 내가 함께하고 있단다. 이제 우리가 할 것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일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그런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두렵고 답답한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잠잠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 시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영혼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우리 영혼에게 이야기합시다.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말하라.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 때는 자매님들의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형제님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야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
우리 다 함께 우리 영혼을 향하여 선포합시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오직 주만이, 주님은 우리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피난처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눈을 들어 주를 보십시오. 두려워 떨고 있는 우리 영혼을 향하여 우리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내 영혼아 두려워하지 말고 잠잠히 주를 바라라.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그 주님을 바라며 기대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아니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반석이시고 하나님 우리가 요동치 않을 우리의 반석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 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는 나의 영혼을 향해 선포할 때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앞에 있는 현실과 두려움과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뛰어넘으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운데 하나님 두려움 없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우리가 일어설 수 있습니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의 구원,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나의 구원, 나의 구원, 나의 영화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이 시간 여기 있는 여러분의 삶에 혹 여러분을 요동케 하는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흔들리지 않게 붙드실 반석 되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막막하고 답답한 현실이 자꾸만 내 앞을 가로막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이 버겁기만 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두려움이나 용기를 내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주여 이름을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